투자에서 가장 어려운 것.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뭘까요? 종목 고르기? 타이밍 잡기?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오래 오른 시장에서는 참는 것이 실력이고, 공포가 클수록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전략이 됩니다. 왜 우리는 가만히 못 있는가? 인간의 본능은 주식이 오르면 불안합니다. 지금이라도 더 사야 하나? 주식이 떨어지면 더 불안합니다. 이러다 다 잃는 거 아니야? 두 가지 감정은 상승장 FOMO 놓칠까 두려움, 하락장 공포와 후회. 문제는 이 두 감정 모두 불필요한 행동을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시장은 장기적으로 어떻게 움직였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의 진실. 시장에는 수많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아이티 버블, 금융위기, 코로나 금리 인상. 하지만 지수는 결국 우상향했습니다. 핵심 메시지. 시장은 위기를 통과하며 성장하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강조. 장기 차트는 행동의 필요성을 지워준다. 문제는 시장이 아니라 사람의 손. 이티에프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이유. 이티에프의 본질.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 이티에프는 개별 종목이 아닙니다. 미국 경제 전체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자동으로 일어나는 일, 부실 기업 퇴출, 성장 기업 편입, 산업 변화 반영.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이티에프는 스스로 rebalancing을 합니다. 상승장에서 아무것도 안 하기. 시장이 계속 오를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뭘까요? 조기 차익 실현, 더 오른 종목으로 이동, 괜히 포트폴리오 변경. 하지만 상승장의 승자는 끝까지 들고 간 사람입니다. 핵심 문장. 상승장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가장 많은 수익을 가져갑니다. 공포장에서 아무것도 안 하기. 진짜 어려운 건 공포장입니다. 공포장의 특징. 뉴스가 최악. 주변 사람들 전부 비관적. 계좌는 빨간불. 이때 필요한 전략은 단 하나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기. 이유. 공포는 항상 과장된다. 회복은 뉴스보다 빠르다. 팔고 나면 다시 들어오기 어렵다. 시장에서는 버틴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 아무것도 안 하려면 필요한 세 가지 조건. 지수 이티에프일 것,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분할 매수일 것, 정기적 투자, 타이밍 고민 최소화, 시간일 것, 최소 십 년, 복리는 시간의 보상. 이 세 가지가 갖춰지면 우리는 굳이 똑똑할 필요도 없습니다. 결론. 투자의 역설. 투자에는 역설이 있습니다.
열심히 할수록 망할 확률이 높아지고 가만히 있을수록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에 투자했다면 오늘도 내일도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게 바로 가장 잘하고 있는 투자입니다. 그리고 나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